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파이코인 노드 인원이 줄어드는 이유에 대해서 한 유저분이 어떤 논리를 좀 설정해 주셨는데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보시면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심층적으로 분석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볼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합시다. 한국의 노드 수가 줄어드는 원인 알고 계신가요? 에서 나오죠. 자, 이렇게 한 분이 메일을 보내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고 있으면 구독자 중 한 사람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한국의 노드 개수가 점점 줄어드는 이유는 바로 파이파페와 카페의 영향 같다. 대부분 코인을 얻기 위해서는 노드나 refer를 해야 되는데 한국에서 가입한 신규 가입자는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되는 파이파파 카페를 알게 됩니다. 파이코인 영상을 올리시는 유튜버가 파이파파 카페를 소개하면서 노드 증가에 큰 영향을 주고 있대요. 자, 원인은 파이파파 카페에서 500원에서 600원에 거래되는데 코인을 보고 쉽게 돈 주고 사서 코인을 모으려 하지 굳이 노드를 돌리려고 하겠습니까? 좀 이상한데? 최근에 유튜버들이 최근 들어 더 많이 파이파파 카페를 소개하는데 그 날짜와 일맥상통하게 노드 수가 줄어들거나 정체하는 것 같다. 당부 말씀드립니다. 혹시 유튜버 한 사람들이 모임이나 아시는 경우 이 상황을 공유하거나 파이코인 노드에 미치는 영향에 심각하게 고민을 해주시기 바란다. 이거는 이렇게 딱 말하잖아요. 굉장히 이거 얘기하자마자 지금 댓글 막 욕 쓰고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일단 진짜 저는 이거 보면서 좀 화가 나는 게, 결국에는 이분의 논리는 뭐냐면, 자, 유튜버가 뭡니까? 파이파파 카페를 홍보했다. 근데 이 파이파파 카페가 뭐다? 500원에서 600원에 거래를 한다. 이런 얘기인데 500원에서 600원에 거래를 하는 게 파이파파 카페뿐만일까요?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근데 파이가 지금 1파이당 500원이든 저기 10,000원이든 100만원이든 그거 여러분들 정해져 있는 가격 아니에요. 정가, 파이코인의 정가가 얼마다 이렇게 정해져 있지도 않고 이게 거래소에 상장돼서 대략 어느 정도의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 이런 거 없습니다 지금은. 근데 이걸 가지고 마치 유튜버가 원인 제공을 시작해서 이게 파이파파 카페고 이 근원지가 500원에서 600원에 거래를 하니까 실제로 이게 현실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500, 600원에 거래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얘는 노드를 돌리지 않는다. 이런 마인드로 좀 가는 것 같아요. 요런 현상을.
그래서 결국에는 유튜버가 500에서 600원에 거래하는 사람들의 간접적인 뭔가 소개를 했다라는 이런 식으로 보면서 돈 주고 쉽게 사서 코인을 모을 수 있는데 뭐하러 노드를 돌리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환장하겠습니다. 환장하겠어요. 자, 노드가 줄어드는 이유가 뭘까요? 저도 IP 도메인 쓰려고 나온 뒤 3, 4시간 뒤 인터넷이 끊김, 실질적으로는 연결되어 있지 않음 현상이 있네요. 노드를 요즘 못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게 오히려 더 현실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노드가 줄어들어야 좋습니다. 파이 가치가 더 높아지니까요. 일일 채굴량도 줄어서 한 개 캐기 힘든데 노드 10개씩 막 퍼주면 안 좋아요. 대부분 노드 수량 많이 줘서 불법 거래로 파시는 분들이 노드 하시는 분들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노드 수량 이게 그렇게 보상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저는 이 노드에 대한 복잡성, 그 다음에 약간의 뭔가 취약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완벽하지는 않잖아요, 솔직히. 그런 부분에서 저는 노드 자체를 하는 거를 예전부터 꺼려하는 것도 있고, 노드를 깔 환경이 안 돼. 그런 게 사실 되게 커요. 그래서 제가 노드를 개인적으로 돌리지 않고 있다라는 거. 자, 이런 부분을 전에 말씀드렸었고, 그렇다고 해서 노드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고는 노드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오히려 파이코인을 더 모으는 데는 긍정적이고 좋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전부터 몇 번씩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자, 다음 내용을 넘어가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4년 2월 24일자에는 노드가 18만 개예요. 근데 3월 5일자에는 19만 570개예요. 그쵸? 근데 좀 앞뒤가 안 맞다고 해야 되나? 약간 애매한 부분들이 하나씩 발생하기 시작해요. 자, 노드가 이랬는데 실제 지금 노드 보면은 어느 정도인가? 우리가 노드를 보면, 자, 보시면 30,942 돼 있죠. 30,942, 20,207. 지금 보면 3월 달에 초에 31,185였는데 지금은 30,942. 그러니까 200 정도가 줄었어요. 꾸준히 지금 한 10대? 10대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아마 제가 이 영상이 약간 순서가 안 맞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3월 31일, 3월의 마지막 날 찍는 영상인데 아마 4월 초쯤에 올라가지 않을까, 4월 한 5, 6일 정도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노드의 숫자가 늘어났었다. 근데 줄어들었죠. 오히려 한국은 뭐 number of active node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는 노드가 줄어들었다. 그래서 계속해서 뭔가 전 2월 달부터 해서 줄어들기 시작했다는, 2월 달인가 1월 달인가, 근데 아마 1월에서 2월 사이부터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아니었나 싶긴 해요. 그래서 지금의 3만대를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얼마나 더 떨어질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뭐 현실적으로 노드, 뭐 이게 파이 노드 코리아 카페, 그 카페 관련 이제 블로그에 있던 내용인데, 이렇게 컴퓨터의 가격도 제각각이에요. 이 컴퓨터가 비싸다 싸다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노드 컴퓨터를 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정도의 뭐 이렇게 컴퓨터 스펙을 가지고 있는 게 100만원, 120만원, 130만원, 그리고 전국에 뭐 무료 배송도 해주고 직접 이렇게 때로는 설치까지 해준다라고 얘기도 해요. 이렇게 쭉 보시면 됩니다. 뭐 180, 220, 400만원짜리 컴퓨터도 있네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돼 있다라는 것도 느낄 수 있고, 최근에 보니까 노드가 빵점이 속출하고 있다. 코어팀에서 노드 서버를 손보고 있다. 노드컴 문제가 아닌 만큼 기다리면 언제나 그렇듯 더 높게 회복될 것이니까 인내를 가지고 편안하게 지켜보시면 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노드가 꺼져 있는지 안 꺼져 있는지 이 정도만 확인을 하고 계속 채굴이 되고 있다면 언젠가는 그 노드도 한꺼번에 적용되는 그런 날도 오겠죠. 존버하면서 열심히 여러분들이 노드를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확인하면 되고, 요즘엔 종종 0이 나오는 현상에 대해서는 좀 여러분들이 극복하시면 좋겠고, 시간에 따라서 요새는 더 오히려 높게 나오시는 분들도 계셨다, 이런 통계가 좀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이번 시간은 노드 인원 줄어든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좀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진짜 실질적인 노드 인원 줄어든 이유는 무엇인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